매일 주요 아파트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서울시 구로구의 평당 평균 시세는 2,170만 원, 전세는 평당 1,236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57%입니다. 참고로 서울시 평당 평균 시세는 3,282만 원, 전세는 평당 1,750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53%입니다. 구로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4개 단지입니다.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대림 3차 2001년식 204세대 용적률 298% 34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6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3%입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구로구 온수동에 위치한 온수힐스테이트 2010년식 999세대 용적률 196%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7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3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58%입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동 삼성래미안 2004년식 1244세대 용적률 318% 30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1,800만 원에서 21년 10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4억 2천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7%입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한신휴 플러스 2007년식 498세대 용적률 258% 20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7천만 원에서 21년 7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1,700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7%입니다. 하락률 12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월드메르디앙 2011년식 180세대 용적률 245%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2,880만 원에서 21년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
전세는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9%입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동 3알로즈빌 2004년식 600세대 용적률 318% 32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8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58%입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하버라인 2단지 2019년식 646세대 용적률 216% 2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,714만 원에서 21년 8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9,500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7%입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두산위브 2006년식 660세대 용적률 252% 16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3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8,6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6%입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파크푸르지오 2009년식 662세대 용적률 159% 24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2천만 원에서 21년 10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2%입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동 3위기차 2001년식 298세대 용적률 305% 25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80%입니다.
하락률 4위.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한 오류동 금강수목원 2003년식 620세대 용적률 124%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2,500만 원에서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4%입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뉴홍현 솔레디움 2002년식 109세대 용적률 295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4,500만 원에서 21년 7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6,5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107%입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지웰 2011년식 148세대 용적률 223% 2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81%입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동 벽산블루밍 2003년식 886세대 용적률 278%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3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89%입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